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패션 스타일에 맞는 트렌디한 남자 헤어스타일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여름이 되면서 헤어스타일도 바꾸고 싶고 이런 스타일에는 어떤 헤어스타일이 어울리지? 이렇게 고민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사실 패션 스타일이라는 게 옷을 아무리 잘 입어도 헤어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이 퍼센트 아쉬운 스타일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잡지를 구독하면서 이 패션과 헤어스타일을 같이 따로 모아놓고요. 연예인 사진만 천 장 넘게 모아왔습니다. 그래서 스타일별로 어떤 헤어스타일이 잘 어울리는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어떤 얼굴형 그리고 어떤 모질에 따라서도 활용 가능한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 헤어스타일은 소프트 투블럭 댄디컷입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 유행 안 타는 헤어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옆과 뒤를 소프트 투블럭으로 밀고 윗머리와 앞머리를 길려서 자연스럽게 내린 헤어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성훈씨랑 공유씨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좀 내추럴한 느낌과 부드러운 이미지를 주는 헤어스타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머리숱이 없는 분들이나 하관이 발달한 분, 얼굴이 큰 분만 제외하고 대부분의 분들이 잘 어울리고요. 소프트 투블럭이기 때문에 생머리라 이 옆머리가 뜨는 분들, 그리고 반곱슬인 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헤어스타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면바지나 맨투맨을 활용한 남친 룩이라던가 아니면 좀 캐주얼 룩, 아니면 좀 댄디한 느낌, 아니면 미니멀까지도 활용 가능한 헤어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유행 안 타는 헤어스타일이라서 여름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헤어스타일은 높은 하드 투블럭에 윗머리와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내린 헤어스타일인데요. 최근에 에스콰이어에서 박재범 씨가 화보 촬영에서 보여줬던 스타일이고 예전에는 쌈디 씨가 많이 하던 헤어스타일입니다. 이 헤어스타일은 정말 육 밀리미터 이하의 짧은 투블럭에 정말 높게까지 투블럭 라인을 올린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개성있고 남성스러운 헤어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목구비가 뚜렷하신 분이 잘 어울리고 이마가 넓은 분들은 얼굴형이 보완되는 헤어스타일입니다. 네, 하지만 광대가 발달한 분들은 광대가 더 도드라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구렛나루가 짧으신 분들한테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성 있는 스타일으로 좀 스트리트 룩에도 잘 어울리고요. 좀 래퍼가 많이 활용하는 룩도 잘 어울리고 수트룩에도 활용 가능한 헤어스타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수트를 입을 때 약간 포마드 느낌으로 올린다면 그것만으로도 또 새로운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좀 트렌디하면서 개성 있는 헤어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세 번째는 정확한 명칭은 없지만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재작년부터 올해까지 가르마 스타일이 유행을 했잖아요. 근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가르마 스타일을 하면서 좀 변형된 가르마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헨리씨 스타일을 보여드리면 좀 윗머리와 앞머리를 길게 기른 상태에서 한쪽은 포마드 느낌으로 넘겨주고 한쪽은 자연스럽게 내린 헤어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헤어스타일의 특징을 보시면 가르마 라인을 정확히 타지 않고 가르마 라인이 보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말리고 넘겨준 헤어스타일을 뜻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세련되면서 남성스러운 느낌을 주는 헤어스타일인데요. 그래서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말 뚱뚱한 분들 빼고 좀 이마가 좁은 분들 빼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머리가 기르는 과정이 어느 정도 길기 때문에 쉽게 하기는 어렵지만 한번 해보시면 룩 자체를 스타일리시하게 하기 때문에 좀 좋은 헤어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머리이신 분들은 저처럼 two block 라인을 밀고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인 가르마 펌에서 스타일링을 하면 만들 수 있는 헤어스타일이에요. 네, 그래서 이 스타일도 좀 깔끔하기 때문에 셔츠랑 뭐 청바지에 활용만 하더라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 댄디한 룩, 수트 룩에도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입니다. 다음 네 번째는 유행 안 타는 regent cut 스타일인데요. regent cut은 옆머리와 뒷머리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윗머리와 앞머리가 그렇게 길지 않는 깔끔한 헤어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송중기 씨, 소지섭 씨, 이승기 씨가 많이 하는 헤어스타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마가 넓은 분, 그리고 머리숱이 없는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에요. two block이 안 되는 분들한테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면서 좀 얼굴이 크신 분들도 활용 가능한 헤어스타일입니다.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직장인 분들한테도 잘 어울리고요. 아니면 좀 남친 룩, 캐주얼 룩 다양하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에요. 하지만 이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뭐 왁스나 스프레이가 있어야 좀 세팅이 가능한 연습이 필요한 헤어스타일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요즘 정말 트렌디한 헤어스타일이죠. 크롭 컷입니다. 크롭 컷은 머리가 전체적으로 짧고 앞머리가 붙어서 좀 짧거나 길거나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헤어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짧은 스타일로는 유아인 씨랑 비와이 씨가 많이 보여주고요. 좀 긴 스타일로는 옛날에 뭐 이수혁 씨라던가 장혁 씨, 최근에는 이승기 씨가 많이 보여주는 헤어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헤어스타일도 보시는 것처럼 좀 개성이 느껴지고 얼굴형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되는 헤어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마가 넓은 분들도 이마가 좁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활용을 하기도 하고요. 이마가 좁은 분들도 헤어라인을 좀 다듬어서 활용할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네, 하지만 머리가 전체적으로 짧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두상이 예쁜 분들한테 잘 어울리고, 그리고 짧다 보니까 머리숱이 많은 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이에요. 네, 그래서 좀 개성있고 스타일리시한 헤어스타일로 정말 힙하고 스트리트한 느낌에도 잘 어울리고 정말 세련된 좀 섹시한 느낌의 생노랑 룩에 정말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와이씨가 정말 이렇게 슬림한 느낌에 이렇게 크롭 컷을 하니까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이 머리를 유지를 했는데 생머리 같은 경우에는 계속 다운펌도 해줘야 되고 계속 커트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관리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관리가 자신 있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헤어스타일입니다. 네, 그리고 헤어스타일 몇 가지 더 소개를 해드리자면 올해까지 계속 유행하고 있는 스타일인 포마드와 가르마 스타일이 있거든요. 포마드 같은 경우에는 좀 댄디하고 클래식 룩 좋아하는 분들한테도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이고요. 가르마 스타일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룩에도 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유행 안 타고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는 헤어스타일입니다. 그리고 가르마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어, 나는 안 어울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대부분의 얼굴형에 좀 가르마 스타일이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추가로 좀 유행하는 게 울프 컷 있잖아요. 작년에 많이 유행했던. 근데 울프 컷 같은 경우에는 어울리는 분들은 정말 잘 어울리는데 요즘 딱 느낌으로 소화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울프 컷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패션 스타일에 어울리는 좀 트렌디한 헤어스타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가까운 샵에 방문을 하되 꼭 사진을 들고 가셔서 내 모발과 내 얼굴형에는 잘 어울리는지 디자이너분과 상의를 하셔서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얼굴형 관해서는 제가 너무 영상이 길어질까봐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